저희는 크랩킹을 찾아야 돼요.
갑자기 배가 떡하니 있어 놀라셨나요? 저도 제 녹화본이 화면 없이 음성만 있어 많이 놀랐습니다. 날아간 파일을 대충 요약해드리자면 항구도 만들고 대륙 반바퀴를 돌다가 달섬과 할머니섬을 발견했습니다. 또 봄 거인 잡기도 다시 도전해봤는데 실패했어요. 중간이 생략된 느낌이 나지만 너그러이 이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사실 바다를 탐험을 하려면 깊은 곳으로 들어가야 되긴 한데 들어가기 좀 겁나. 지금 이쪽은 외곽을 잘 모르긴 하거든요. 여기 외곽을 돌아보는 걸 목표로 할까요? 다 돌 때쯤이면 내가 그래도 어? 나 항해 소질 좀 있는데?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저 그래도 겨울 한 십 일 동안 항해했는데 배 빵꾸 세 번밖에 안 냈어요. 좀 잘하는 거 아님? 인정? 아, 그래도 빵꾸는 안 났어.
아니 아니야.
아까 그건 제가 운전을 못해서가 아니라 지형이 너무, 아, 이건 좀 아니다. 약간 억까를 위한 그런 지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운전을 꽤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운전을 꽤 잘하는 것, 운전을 꽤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운전을 꽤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왜 이렇게 더워? 항해 생활은 여기까지 해야겠는데? 봄에 후반에도 이렇게 더워질 줄 몰랐어. 난 여름 초반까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자, 동굴에서는 맵부터 빨리 넓혀보죠. 맞지, 이거? 보여요? 달유적이 바로 눈앞에 있는 거. 아, 그래도 유적이랑, 아니, 유적은 아직 못 찾았지. 달유적은 찾긴 했네요. 다행이다. 여름을 헛되게 보낸 것 같지만 헛되게 보낸 것 같지 않으면서도 헛되게 보낸 것 같아요. 지금 해야 될 건 두더지를 잡아서 됐다.
와우.
와, 확실히 편하네. 왜 만들고 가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. 어, 여기다. 이거 피에로기 좀 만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. 지금 가을이니까 지상에 가서 피에로기 좀 만들고 난 다음에 유적으로 다시 오면 될 것 같아요. 아, 맞다. 이제 가을에 가을 거인 오지. 아, 귀찮네. 또 놀아줘야 돼? 열두 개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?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가져가자. 하고 싹 챙겨서 바로 가면 될 듯? 자, 이제 유적을 탐험해볼까? 아, 좀 기대된다.
아, 슬슬 돌아가야 되는데? 찾고 가면 딱 좋은데.
없어요.
여기도 꽝이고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아, 여기도 꽝이네. 미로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? 아, 여기 있다! 아, 큰일 났네.
하나, 둘, 셋, 얍.
이거 가기 전에 발광베리도 좀 더 가져가야 될 것 같고, 피에로기 좀 더 구해야 될 것 같고, 아, 지상에 좀 다녀와야 되나? 스폰 안 됐겠지? 하, 가자. 예습을 했기 때문에 감을 좀 잡았어. 어떻게 싸워야 될지. 자, 덤벼. 별거 아니네. 와우, 이거 뭐야? 와! 아, 근데 내가 생각해도 너무 웃기다. 봄거인도 못 잡는 사람이 어떻게 <laughs> 걔는 잡았지? 사실 난이도가 봄거인이 걔보다 더 어렵다는 게 오피셜이 아닐까? 여기서 어디로 가야 나올까? 음, 요렇게는 안 나올 것 같고요. 왼쪽을 돌아볼까? 여기 세 개 원래 있는 건가? 근데 난 발견한 적이 없는데? 이거 위에 올라가서 두더지 잡고 오는 게 정신건강적으로 좋을 것 같아. 가을 끝나서 이러는 게 어딨어? 불안불안하다 했더니. 아, 진짜. 와, 이거 정리 어떻게 하지? 어느 정도 복구는 했는데, 음, 성인 안 찬다. 겨울이랑 봄에는 항해를 해가지고 크랩킹도 찾고 진주 없는 크랩킹을 한번 잡아보는 거를 다음 목표로 하는 게.